오늘의 10분 말씀.
오늘 본문은 에스라 9장 1절부터 8절입니다. 에스라는 2차 포로 귀환에 하나님이 사용하신 지도자였습니다. 앞선 8장을 보면 그는 이스라엘 달력으로 첫째 달, 그러니까 유월절이 있는 달에 페르시아를 떠납니다. 긴 여정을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5월 초 하루 약 4개월이 지나서 드디어 예루살렘에 도착합니다. 이 여정은 결코 쉬운 길이 아니었습니다. 어린이들과 여성, 또 값비싼 성전 예물을 가지고 가는 위험한 여정이었습니다. 실제로 도중에 매복한 자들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보호의 손으로 지켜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무사히 예루살렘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이 여정은 마치 출애굽의 여정을 떠올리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여정이었고 백성들은 마침내 약속의 땅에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에스라가 예루살렘에 도착하고 난 후 큰 충격을 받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체성이 무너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미 1차 귀환 때 성전은 재건되었고 에스라가 함께 데려온 제사장들과 백성들 그리고 소수의 레위인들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영적인 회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왜일까요? 에스라는 약 4, 5개월 동안 그들의 삶을 지켜봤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가나안 사람들과 결혼하여 그 아내들의 우상을 받아들이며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건 마치 솔로몬이 이방 아내들로 인해 우상 숭배에 빠졌던 그 길을 그대로 답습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에스라는 이방 결혼을 금지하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분명히 해야 합니다. 에스라가 말하는 건 단순히 민족적 순수성의 문제가 아닙니다. 믿음의 정체성의 문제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민족적 순수성의 문제가 아니라 믿음의 정체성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룻을 기억하십니까? 그녀는 모압 여인이었지만 여호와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긴 여인이었습니다. 그 이름은 예수님의 족보에도 등장합니다. 꿈꾸는 요셉은 애굽 여인과 결혼하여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낳았습니다. 모세에게도 미디안 여인 십보라가 있었습니다. 여호수아 시대에 라합도 있었습니다. 성경이 강조하는 것은 혈통이 아니라 믿음입니다. 이방인이라도 하나님을 믿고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반대로 아무리 유다 사람이더라도 믿음이 무너진다면 정체성을 잃은 것입니다. 오늘 에스라는 이 현실 앞에서 마음이 찢어질 듯 아파합니다. 마치 자기 자신의 죄인 것처럼 조상들과 백성들의 죄를 함께 고백하며 통곡하며 부르짖습니다. 이 모습은 마치 예수님의 그림자와도 같습니다.
자신은 죄가 없지만 백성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그들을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며 중보하며 눈물로 나아가는 모습입니다. 이 모습은 우리에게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의 믿음의 정체성은 어디에 서 있는가? 라는 질문입니다. 아무리 교회 생활을, 믿음 생활을 오래 했지만 우리 안에 세상과 타협한 모습, 믿음보다는 형식에 머문 모습은 없으십니까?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정체성을 다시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서 있는지, 말씀 앞에 진실한 마음으로 나아가고 있는지 돌아봐야 할 때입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는 혼합 결혼의 문제이고, 둘째는 에스라의 반응입니다. 1절부터 4절까지 혼합 결혼에 대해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1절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이 일 후에 방백들이 내게로 나와 말하여 이르되. 여기서 중요한 표현이 있습니다. 바로 이 일 후에입니다. 이건 단순한 시간 흐름이 아니라 중대한 전환점을 알려주는 표현입니다. 에스라가 예루살렘에 도착한 것이 5월 초하루였습니다. 그 이후로 몇 개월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겨울이 온 것입니다. 그 사이 에스라는 백성들의 상태를 가만히 지켜보았고, 그동안은 외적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어 보였지만 그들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신앙의 문제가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드러난 문제가 바로 혼합 결혼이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결혼 문제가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정체성, 곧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언약이 무너진 사건입니다. 2절에서는 백성들, 심지어 제사장들과 레위인들까지도 이방 여인들과 결혼했다라는 사실이 드러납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의 딸들을 맞이하여 아내와 며느리로 삼아 거룩한 자손이, 즉 거룩한 씨가 그 지방 사람들과 서로 섞이게 하는데 방백들과 고관들이 이 죄에 더욱 으뜸이 되었다 하는지라. 우선 그들의 딸이라는 표현이 중요합니다. 이건 단순히 가족관계를 설명하는 게 아닙니다. 이 표현은 창세기 24장 3절과 연결됩니다. 창세기에서 아브라함은 자신의 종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내 아들이 가나안 사람의 딸 중에서 아내를 택하지 말게 하라고 말합니다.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이 이방 여인과 결혼하는 건 단지 문화적인 혼합이 아니라 믿음의 파괴를 의미했습니다. 그 여인들과 함께 들어오는 우상 숭배와 이방의 가치관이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 스며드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3절에서 에스라는 충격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내가 이 일을 듣고 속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기가 막혀 앉으니. 이 반응은 단순히 놀라서 한 행동이 아닙니다. 에스라는 깊은 슬픔과 탄식 그리고 절망 속에 빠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속옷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겉옷을 찢는다까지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건 고대 이스라엘에서 깊은 애통함을 표현하는 전통적인 방식입니다. 겉옷은 사람의 신분과 외적 명예를 드러내는 상징이었습니다. 그걸 찢는다라는 건 이 죄 앞에서 자신의 위치나 체면 따위는 아무 의미 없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머리털과 수염까지 뜯습니다. 이건 그냥 분노나 충격의 몸짓이 아닙니다. 특별히 수염은 어른을 상징하는 것인데 스스로 어른의 존엄과 권위를 무너뜨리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수염을 뜯는다라는 건 지금 이 상황이 그만큼 무겁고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절망적인 상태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스라의 이 행동은 단순한 문화적 제스처가 아닙니다. 그는 지금 하나님의 언약이 백성들에 의해 파괴된 현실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졌다라는 사실, 그것이 그를 무너뜨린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더 깊은 현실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에서 회복하고자 이미 많은 걸 시도했습니다. 1차 귀환이 있었고 그때 성전이 재건되었고 에스라가 이끄는 2차 귀환을 통해 제사장들과 레위인들도 어렵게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정결한 제사를 드리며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언약이 또다시 무너지고 있는 현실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모든 회복의 과정이 무너져 내리는 것을 본 에스라는 자신의 겉옷을 찢고 수염을 뜯으며 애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4절에서는 이 심각한 현실 앞에 어떤 반응을 보이는 소수의 무리가 등장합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즉 언약 파괴로 인한 떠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자들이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대부분의 백성들은 무감각했지만 말씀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는 사람들도 존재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건 오늘날 우리에게 큰 도전이 됩니다. 믿음의 공동체가 전체적으로 흐려지고 무너지는 이 시대 속에서도 말씀 앞에 두려움으로 반응하는 자, 말씀 앞에 떨며 서 있는 자, 그들이 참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다시금 보여줍니다.
여러분, 오늘 첫 번째 본문 혼합 결혼 사건은 단순히 결혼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정체성을 상실하고 믿음의 정체성을 포기한 사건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하나님은 이런 백성들을 향해 철저한 진노로 끝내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에스라는 울며 회개했고 그 회개는 공동체 전체의 회복을 향하는 첫 걸음이 될 것입니다. 이건 마치 예수 그리스도의 일하심을 미리 보여주는 장면과도 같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지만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애통하시고 중보하신 분 되십니다. 그리고 지금도 정체성을 잃고 세상 속에서 방황하는 우리를 부르십니다. 다시 복음의 자리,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믿음의 자리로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본문은 에스라의 본격적인 회개 기도입니다. 5절서부터 8절까지입니다. 에스라는 공동체의 죄를 자신의 죄로 여기며 가슴을 찢는 회개로 나아갑니다. 이 기도는 단순한 종교적 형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무너진 현실 앞에서 백성 전체를 대신해 드리는 중보의 고백입니다. 기도입니다. 5절의 시작은 저녁 제사를 드릴 때에 라고 시작을 합니다. 이건 그냥 시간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4절에서도 보시면 이스라엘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들이 함께 있었는데 바로 그 흐름 속에서 에스라는 공적 예배 시간에 백성들의 죄를 끌어안고 하나님 앞에 엎드린 것입니다. 4절에서도 저녁의 제사 때가 등장합니다. 저녁 제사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루의 죄를 정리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시간입니다. 에스라는 그 시간에 자신의 개인 기도가 아니라 공동체 전체의 죄를 끌어안고 회개의 기도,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여기서 이미 그는 지도자의 권위를 내려놓고 죄인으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리로 나아간 것입니다. 6절의 에스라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럽고 낯이 뜨거워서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오니 이는 우리의 죄악이 많아 정수리에 넘치고 우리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침이니이다. 에스라는 계속해서 우리가, 우리의 조상들이 우리의 죄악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지금 자신은 무죄하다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지도자이지만 죄의 책임을 함께 끌어안고 백성의 죄를 자신의 죄처럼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단순한 겸손이 아닙니다. 중보자의 자리에서 드리는 회개의 기도입니다. 이건 훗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드린 회개의 그림자가 되기도 합니다. 이제 7절을 보면 에스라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조상들의 때로부터 오늘까지 우리의 죄가 심함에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와 우리 왕들과 우리 제사장들을 여러 나라 왕들의 손에 넘기사 칼에 죽으며 사로잡히며 노략을 당하며 얼굴을 부끄럽게 하심이 오늘날과 같으니이다. 여기서 우리의 죄라는 표현이 다시 반복됩니다. 에스라는 지금 이스라엘의 역사를 꿰뚫는 통찰을 보여줍니다. 그들의 죄는 한 세대의 실수가 아니라 세대를 거쳐 반복된 죄라는 것입니다. 조상들의 때부터 왕과 제사장들, 지금의 백성들까지 죄는 반복되어 왔고 그 결과는 포로, 고난, 수치였습니다. 에스라는 이 반복되는 죄의 고리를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고백합니다. 이건 단지 역사적 반성문이 아니라 돌이킴 없는 회복은 없다라는 진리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8절에 에스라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잠시 동안 은혜를 베푸사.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표현이 등장합니다. 잠시 동안 은혜를 베푸사입니다. 하나님은 완전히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죄로 인해 무너졌지만 하나님은 잠시 동안 은혜의 시간을 허락하셨습니다. 이 은혜로 인해 남은 자가 바벨론에서 페르시아에 남게 되었고 성소를 다시 세울 수도 있었고 페르시아 왕들로부터 자비를 얻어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 은혜는 잠시 동안 주어진 기회라는 점입니다. 이건 곧 하나님의 은혜가 끝날 수도 있다라는 경고이자 지금이 바로 그 회개의 때라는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장면은 단지 과거의 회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의 시간, 그리고 우리의 죄를 대신 지고 회개하신 예수님의 그림자를 보여주시는 말씀입니다. 에스라는 우리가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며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지만 우리 죄를 대신 지시고 죄인처럼 취급당하시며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는 죄 없으신 분이었지만 우리를 대신하여 죄인의 자리로 내려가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잠시 동안 주어진 은혜의 시간 안에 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두 번째 오심 전까지가 바로 그 시간입니다. 이 시간은 회개의 시간이며 복음으로 돌아올 수 있는 기회입니다. 오늘 하루도 다시금 말씀으로 인하여 은혜의 시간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돌이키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